오늘은 오이소박이에 비해 훨씬 쉽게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오이깍두기 만들어 볼게요. 풀을 쓰지 않고 무쳐주면 끝나기 때문에 김치하면 으레 겁부터 나는 분들은 오늘 레시피 완전 도움되실 거예요. 영상 끝에서는 오이 보관법 꿀팁도 있습니다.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오이가 제철입니다. 여름 오이는 땅이 가물었을 때 쓴맛이 올라올 수 있어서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예요. 백오이로 준비해주세요. 가시오이보다 물이 적고 껍질은 질기지 않으면서 단단합니다. 깨끗하게 씻은 오이를 반 갈라줍니다. 작은 스푼으로 씨를 제거해 줄게요. 씨를 제거하면 다 먹을 때까지 물러지지 않습니다. 남은 오이씨는 피부에 양보하세요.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어주세요. 볼에 담아 소금 한 테이블스푼, 물엿 일 점 오 테이블스푼을 넣고 잘 버무려서 삼십 분 정도 절여주세요. 수분이 빠지면서 아삭한 식감을 살려줄 겁니다. 오이가 절여지는 동안 부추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 청양고추 한 개도 다져서 준비해주세요. 양념도 만들게요. 고춧가루 한 테이블스푼, 멸치액 한 테이블스푼, 매실청 반 테이블스푼, 마늘 반 테이블스푼, 생강 반 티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잘 절여진 오이는 헹구지 않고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줍니다. 오이에 고춧가루 두 테이블스푼을 넣고 색을 먼저 입혀줍니다. 골고루 입혀지게 버무려주세요. 그 다음 양념과 부추, 청양고추를 넣고 버무려줍니다. 완성이에요. 간단하죠? 더워지는 날씨에 묵은 김치 말고 새 김치가 생각날 때 입맛 도는 별미김치입니다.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실온에서 숙성시켜준 후 냉장고에 넣어주세요. 제철 오이로 간단한 오이김치 꼭 만들어 드세요. 마지막 꿀팁으로 오이 보관법도 알려드릴게요. 오이를 키친타올로 하나하나 감싸주세요. 지퍼백에 넣고 꼭지 부분이 위로 갈 수 있도록 세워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레시피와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